스윙 궤도의 V자와 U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골프클럽 H 윤재인 프로입니다. 보통 분들이 이제 드라이버를 치게 되면 이렇게 끌고 와서 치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. 그렇게 되면 이제 V자 형식이 나와요, 스윙이. 이게 아이언을 미들아이언 밑으로는 들어서 V자가 되는 게 거의 맞는 건데 가까우니까. 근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멀리 쓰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펴주는 게 훨씬 더 U자 형식이 더 많이 되죠. 근데 V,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V자로 돼버리면 V자는 임팩트가 요만큼이고 U자는 임팩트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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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데나 맞아도 훨씬 낫겠죠. 대신에 이제 일관성이 훨씬 더 좋아진다는 얘기죠. V자는 요만큼이니까 일관성이 아무래도 떨어지겠죠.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부터 오른손을 좀 적절히 써주시면 이런 템포가 나오게 되는데, 여기서 이제 끌고 오게 되면 너무 이렇게 찍어서 V자 형식이 되는 거죠. 이거는 사이드 스핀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당연히 거리가 안 나겠죠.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부터 펴주게 되면 훨씬 더 U자 형식으로 일관성